안녕하세요. 취업 비자에서 십육 권까지 디자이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 부동산 콘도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제가 사실 이번 연도 이월 달에, 이월 말에, 약간 이월 이십팔일이에요. 날짜도 정확히 기억합니다. 그때 제가 콘도를 하나 계약을 했어요. 그 지역은 어디냐면은 그 버지니아에 있는 그 페어팩스라고, 그 여기에서 학군도 좋고 교통도 아주 편리하고, 그 예전 그 한국 드라마 무슨, 무슨 캐슬인데 무슨 캐슬 거기에서 뭐 소개가 돼가지고, 아, 스카이 캐슬, 스카이 캐슬 거기서 소개가 돼가지고 뭐 되게 좀 뭐랄까 이쪽이 갑자기 예전부터, 예전부터 여기서 뭐 학군 좋기로는 아주, 어, 꽤 유명했었어요. 그래, 그래서 그 기러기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 다음에 애들도 여기서 하-, 그 공부를 꽤 많이 했었어요. 지금도 물론 많이 하고 있고요. 교통도 되게 편리하고 뭐 가까이 있는 코스코부터 시작해서, 어, 뭐 미국 grocery market, 그 다음에 한국 grocery market도 가, 가깝고, 그 다음에 이제 한인분들 많이 거주하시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떤 콘도를 계약을 했었냐면은 그 two bed two bath라고 방 두 개, 그 다음에 화장실 두 개인데, 근데 그 화장실이 그 full bath라고, full bath가 뭐냐면은, 어, 욕조가 들어가져 있는 샤워 시설, 욕조, 그 다음에 뭐 세면대 뭐 그거 다 포함되어져 있는 이제 그런, 어, 그런 거를 이제 full bath라고 하는데요. 가장 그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그 one bed, one bed full bath, 그러니까 two bed, two full bath면은 이제 각각 하나씩 하나씩 렌트하기도, 렌트하기도 상당히 괜찮아요. 왜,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여기는 방을 이렇게 집을 쉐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 다음에 뭐 가족분들도 어 만약에 뭐 세 명, 네 명이다 그러면은 이제 방 하나씩 이제 해가지고 그냥 full bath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샤워하기도 편하고 목욕하기도 편하고 아주 여러모로 괜찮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얼마에 그때, 어, 계약을 했냐면은 이십칠만 오천 불에 나온 이제 매물이 있었어요. 이십오만, 이십칠만 오천 불. 근데 이제 여기 그 페어팩스, 페어팩스 그쪽 지역에 가까운 곳에 이제, 어, 아마존, 아마존 본사가 이제 다시 들어온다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쪽 알링턴 지역인데요. 알링턴 지역이 이제 디씨랑 가깝거든요. 그래서 그쪽 지역에 이제 그 아마존 본사가 이전, 이, 이전은 아니고 아마 제이 본사, 제이의 본사가 거기서 이제, 어, 생긴다고 그래가지고 되게 갑자기 그냥 핫해졌었죠. 그래서 알링턴 지역도 집값이 아주 엄청 그때 지금 이제 많이 뛰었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이제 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십칠만 오천 불이었는데 그 이십칠만 오천 불을 만약에 제가 딱 그 가격만 줬다 그러면 저는 못 샀어요. 왜냐면은 이게 약간 그 여기 그 집 사는 시스템이 약간 그 뭐랄까 옥션 경매라고 해야 되나? 그 이십칠만 오천 불의 그 가격 집 주인이 딱 리스팅을 해 놓으면은 그 나머지 그 집을 사고 싶어하는 그 바이어들이 금액을 써가지고 그 사람은 집 주인한테 오퍼를 주는 거예요. 나는 이십칠만 육천에 사겠다. 뭐 나는 이십칠만 팔천, 뭐 나는 뭐 이십팔만 불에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realtor를 통해서 그 집 주인한테 이제 오퍼를 줍니다. 오퍼를 주면은 그 집 주인이 그거를 쭉 보고 어 뭐 여러 가지 그 컨디션이 있어요. 뭐, 뭐 나는 뭐 inspection을 안 하고 무조건 사겠다. 아니면은 나는 inspection을 하는, inspection 하는 조건인데 뭐 한 이천 불 더 쓰겠다. 뭐 이런 식인데, 그 저는 그냥 그때 그 당시에 그 집을 오픈 하우스 때 가가지고 봤었는데 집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어요. 일단 지역 좋고, 어, 콘도인데 그게 삼 층짜리 콘도인데 제가 좋아하는 이 층에 이제 있는 콘도였었고, 그 다음에 뭐 집이 상당히 들어가자마자 왜 그, 왜 그런 집 있잖아요. 딱 가면은 약간 아, 우중충하다 그런 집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집은 딱 들어가면 이게 이제 환하고 되게 좀 약간 그 햇빛도 잘 들어오고 뭐 그런 집들이 있었어요. 제가 지금 이 집도 마찬가지고 지금 두 번째 산 집도 마찬가지인데 딱 그런 걸 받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이제 오퍼를 넣었죠. 오퍼를 딱 넣었는데 그 결정을 하고 그 다음날 오퍼를 넣었는데 저 말고 또 다른 사람들이 이제 계속 오퍼를 넣은 거예요, 그 집에. 그래서 이제 딱 기간이 지어 이제 뭐 언제 뭐 예를 들어서 월요일부터 뭐 언제까지 그 오퍼 받는 기간이 있고 여하튼 그랬는데 이제 여러 가지 그 복수 오퍼가 들어가 가지고 이제 사실 저는 삼천 불을 더 썼었어요. 삼천 불. 그래서 이십칠만 오천 불에 딱 넣었었더라면은 아마 그 집을 제가 못 샀을 거예요. 왜냐면은 다른 분, 제가 그 다른 사람들은 어 얼마를 넣었는지 제가 정확한 금액은 모르지만은 왜 그때 한창 집이 딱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 계약서가 들어가는 그런 집, 그런 종류라면은 당연히 그 집값, 리스팅 값보다 이제 당연히 이제 다른 분들도 보면은 좋은 걸 알기 때문에 어, 더 많이 그, 어, 집값을 더 많이 계산해 가지고 이제 넣습니다. 그러면 그래가지고 다행히 이제 제가 됐어요. 이십칠만 팔천 불, 삼천 불을 딱 더 써가지고 이제 딱 됐는데, 왜 제가 왜 그랬냐면 삼, 삼천 불을 더 썼냐면은 일단 그 집은 딱 렌트 줄 그 레디가 딱 됐어요. 예, 어, 뭐 페인트들도 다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뭐, 뭐 세탁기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것들도 다 새 거고, 그냥 그 집에서 바로 나가고 저는 바로 그냥 그 세입자, 그 tenant라고 하는데 그 사람만 딱 찾아가지고 넣으면 되는 거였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넣었죠. 그래서 일단 그 집이 돼서 지금 제가 이제 삼월 일 일 날 다 사인을 하고 어, 사월 달부터 어, 제가 렌트를 주, 이제 렌트 tenant를 구해서 세입자를 구해가지고 제가 이제 사월 달부터 그 렌트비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렌트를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제가 근데 그 금액을 다 완전 fully 다 이제 페이를 했으면 저도 참 좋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이제 뭐 이제 은행에 빌려가지고 이제 제가 그 원금과 이자 그런 것들을 이제 내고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뭐 어 그 집 렌트비 받은 걸로 제가 그것들은 다 충당 충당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은 크게 손해 볼 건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렌트비 받은 걸로 원금과 이자를 내고 있기 때문에 뭐 이자는 뭐 당연히 못 받는 거지만은 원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트비로 제가 그 원금을 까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나중 되면은 이제 그 원금이 점점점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또 그만큼 또 저는 또 이익이고, 또 이게 이제 그 어 나중에 뭐 일 년, 이 년 후에 제가 팔 건 아니에요. 팔 건 아니고 제가 쭉 좀 가지고 있다고 좀 오랫동안 가지고 있다가 집값이 오르면 또 제가 또 그 시세 차익을 뭐 또 제가 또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십 년 전, 십 년 전 가격과 지금의 가격 그런 걸 다 비교해 보면은 제 생각으로는 이게 뭐 아주 많이는 아니지만은 어 뭐 로케이션도 괜찮고 아마존도 오기 때문에 저는 어 다만 몇천 어, 몇, 몇만 불이라도 저는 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제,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한 뭐 십 년이나 십오 년 뒤에는. 그리고 또 이, 어, 인플레이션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뭐 그 월급이 또 계속 올라가잖아요. 월급 올라가는 것만큼 또 물가도 올라가고, 물가가 올라가는 것만큼 집값도 올라가고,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지금까지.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집 샀을 때도 이천십 년도에 샀었는데 지금은 이천십구 년이죠. 거의, 거의 이제 구 년이, 구 년 정도가 됐어요. 구 년 정도가 됐는데 그때 집값, 물론 그때는 서브프라임이 터져가지고 집이 완전 곤두박질 쳤었을 때 제가 그때, 어, 그냥 완전 뭐 이걸 제가 알고 투자한 건 아니고 그 렌트비 대신 그냥 모기지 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어, 렌트비랑 모기지랑 이게 똔똔 맞으니까는 이제 똔똔 쳐서 제가 사게 된 건데요. 근데 아주 그때는 지금 생각해 보면은 되게 잘한, 잘한 결정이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집값이 그때보다 상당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때 집값, 집을 안 사고 계속 있었더라면은, 어, 물론 제가 이 집을 팔아야지 그 시세를 마-, 그 시세의 차익을 제가 얻긴 얻는 건데, 하여튼 여러모로, 어, 뭐 제 자산도, 어, 증가한 일, 일부분 증가한 것도 있고 해서 아주 저는 그때 참 잘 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번 영상에는 그 집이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 사진으로 제가 지금, 어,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그 일단 제가 그 사진을 보면서 설명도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제가, 어, 집 콘도가, 어, 콘도가 어떤 건지 소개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뭐 구조라던가 그런 것들을 제가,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집은 콘도의 외관입니다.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왜 벽돌로 돼가지고 예, 가운데 창문 하나 보이시죠? 예, 그쪽이 저희 집인데요. 이게 지금 삼 층의 구조로 되어져 있어요. 삼 층의 구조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그 이 층까지는 벽돌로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삼 층은 저거는 이제 플라스틱, 저거 사이, siding이라고 그러는데, 저건 이제 siding으로 되어져 있는, 네, 그런 삼 층짜리 그런 콘도입니다. 예, 생김새는 이제 아파트도, 어, 이렇게 생긴 아파트들이 이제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은 콘도랑 아파트랑 뭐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색깔, 이제 외관은 거의 같습니다. 거의 같은데 이제 다만 뭐가 틀리냐면은, 어, 아파트는 이제 소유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콘도는 제 소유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틀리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가 틀리냐면은, 어, 이렇게 땅 이런 것들은 가질 수가 없어요. 이 건물, 이 유닛, 이 안에 있는 것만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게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거실이에요. 밑에는 그 하드, 하드우드로 깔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벽난, 벽난로, 벽난로가 있죠. 벽난로가 있고, 저거 보니까는 보통 뭐 가스로 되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저거는 오리지널 나무로 되는 겁니다. 나무. 그리고, 어, 맞은편 오른쪽 보이시는 게 이제 그쪽에 이제 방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또 창문, 이제 거실에 이제 창문 두 개가 있고, 이제 나가는 또 발코니, 발코니로 나가는 문이 이제 왼쪽으로 보이시죠? 네, 여기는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사진은 반대쪽에서 바라본 사진인데요. 그 저쪽도 방이에요. 방. 그리고 방문이 보이시고, 그 다음에 발코니 나가시는 문이 보이시고, 어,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거실을 딱 가운데로 두고 양쪽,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지금 구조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 방 하나, 그 다음에 full bath 하나, 그 다음에 또 오른쪽에 방 하나, full bath 하나, 그리고 이제 이쪽 그 발코니로 나가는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천장에 조명 이렇게 좀 달려져 있고, 네, 이렇게 구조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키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돌로, 까맣게 돌로 되어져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라나이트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거를 되게 많이 선호들 하세요. 주부님들이. 주부님들이 이걸 참 선호하시고, 어, 그 그라나이트 이게 지금 뭐 좀 약간 그냥 보통 나무나 뭐 그런 것보다는 조금 비싸요. 그래서 일단은 어, 그라나이트 되어져 있고, 저기 냉장고, 그 다음에 뭐 이거 전기 오븐, 이걸 인덕, 인덕션이라고 하나? 또, 어, 오븐, 하여튼 오븐 이런 것들도 다 되어져 있어서 아주 되게 괜찮아, 되게 개-, 깔끔하더라고요, 아주. 네, 이거는 거실에서 주방을 전면으로 보고 찍은 사진인데요. 이제 앞에 저렇게 되어져 이제, 어, 냉장고가 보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 보이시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는 저기를 이제 뭐 주방용품 같은 거나 뭐 그런, 어, 식자재들 같은 식자재들 넣을 수 있는 그런 스토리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그 싱크예요, 싱크. 앞에 하얗게 정면에 보이시는 거 있으시죠? 그래서 이제 거실을 바라보고 음식을 만들고 또는 설거지를 하고, 어, 그렇게 될 수, 그렇게 이제 구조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주부님들이 아, 아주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예, 이거는 다른 각도에서 찍은 주방 사진인데요. 그 캐비넷 색깔이랑 그 마루 색깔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생각을 해가지고 캐비넷 이거 컬러를 다 맞춘 것 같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좀 약간 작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주방이. 왜냐면 주방, 다른 곳은 주방이 이거보다 좀 크거든요. 근데 이제 콘도가 이제 two bed고, two bed다 보니까는 이제 주로, 어, 여기 소가족들 이런 분들이 이제 여기에서 그 렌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거주하시거나 그러시거든요.
그러, 그러기에는 뭐 살짝 작은 감도 있지만은 뭐 두 명이나 세 명이 이제 거주하니까 주로 그리고 뭐 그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이것은 침실입니다. 이 침실은 master bedroom은 아니고요. 네, 뭐 근데 master bedroom과 이 침실, 이 침실이 거의 사이즈가 거의 같아요. 거의. 물론 이게 살짝 작은데 거의 뭐 줄자로 재봐야 될 정도, 그 정도로 이제 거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네, 이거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 그 다음에 어, 창문도 있고 두 개. 그래서 창문도 창, 햇빛도 잘 들어오고 어, 화이트로 또 이렇게 페인트 칠이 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집이 가서 지-, 어, 실제로 볼, 보면은 되게 좀 밝아요. 밝고 깨끗하고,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그쪽 이 침실에서 문 쪽을 바라보고 찍은 사진인데요. 어, 오른쪽에 있는 문은 거실에서 들어오는 문이고, 이제 왼쪽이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문인데요. 이 화장실, 왼쪽 화장실 들어가면은 들어가서 또 조그만 이거 문 보이시죠? 요거는 거기 이제 그 closet실에서 옷 넣고 뭐, 어, 여러 가지 그, 그 옷가, 옷가지들을 이제 정리할 수 있는 약간 뭐 붙박이장의 개념, 네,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것은 그 작은 방에 딸려져 있는 화장실입니다. 이 조명이랑 거울이랑 이 캐비넷 위에 있는 이 그 그라나이트랑 아주 그냥 잘 이게 조화가 다 잘 어우러져 있죠. 예, 페인트도 깨끗하고, 이거 아마 그 전주인이 리모델링을 한 것 같은데, 음, 여기서는 그 화장실 하나 리모델링 할 때 물론 어떻게 어떤 자재를 쓰냐에 따라 틀리지만은 가격이 한, 한 만 불에서 한 만 오천 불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요 캐비넷 같은 경우도 그 이게 무슨 체리우드인가 그런 걸로 돼가지고 이제 요것들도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고, 어, 그런 화장실, 그런 컬러입니다. 그런 컬러고, 그 다음에 이제 거울 같은 경우도 예, 약간 옆으로 이제 와이드, 와이드하게 딱 되어져 있어 가지고, 음, 거울도 아주 괜찮고, 음, 그 다음에 뭐 조명 같은 경우도 지금 딱 되어져 있고, 물론 더 예쁜 조명도 있는데 저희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왼쪽에는 이거 tub 보이시죠? 이 tub에, tub에서 이제 커튼을 아직 안 쳤는데, 안 친 사진인데 이제 커튼 쳐가지고 이제 여기서 샤워하시면 되고, 여기는 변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laughs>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 이런, 이런 데는 저 못 봤는데, 음, 여기는 이렇게 변기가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는, 이거 들어가져 있네요, 여기는. 근데 꼭 무슨 중국 화장실 같네. 그냥 문, 문 없고 변기만 있는 약간 그런 거. 네.
네, 이거는 또 다른 방인데요. 이제 이게 이제 master bedroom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창문도 좀 더 크고 이게 아까 보여드려, 보여드렸던 그 방보다는 사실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 이제 좀 있으면 사진 나오겠지만은 이제 그 closet이 이제 약간 걸어가 가지고 walk-in closet이라고 그러죠. Closet을 들어가 가지고 거, 음, 그 옷장을 지나서 이제 화장실로 되어져 있는 약간 그렇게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방이기 때문에 이제 이 방이 이제 master bedroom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이게 이제 그 walk-in closet, 저기 방에서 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여기가 이제 옷장이에요. 옷장. 뭐 옷, 옷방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옷장이라고 하기에는 또 애매하고 하여튼 이제 여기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여기에 그 옷가지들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양복이라던가 옷이라던가 여러 가지를 차곡차곡 이제 정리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그런 이제 스페이스입니다. 여기 요 스페이스를 지나면은 이제 바로 또 여기 걸어 나가면은 이제 화장실이 나오는데요. 이제 이렇게 화장실이 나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나와가지고 방에서 쭉 걸어서 문 그냥 이렇게 연결이 쭉쭉 되어져 있어가지고 동선이 되게 편해요. 그리고 이제 이게 화장실도 네, 거울이 이렇게 삼면이 쭉 되어져 있어가지고 어, 아주 그냥 약간 딱 봐기에 아, 예쁘다 이렇게 딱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집을 이거를 이제 그 구매하게 된 계기가, 계기도 있죠. 그래서 여기 조명도 괜찮고 이게 생각보다 꽤 이제 좀 넓어 보여요. 진짜, 진짜로 이제 직접 가서 보시면 이제, 이제 보면은 집이 상, 꽤 넓어 보이더라고요. 네, 여기는 발코니인데요. 그 바깥에 나오시면은 이제 뭐 한국어로 치면은 베란다. 네, 베란다인데 이제 여기에서 그 바베큐 같은 거. 근데 아마 이 바, 그 바베큐를 할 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 그거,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할 수 있는 공간은 되는데 이제 여기 이제 그 뭐 화재 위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예전에 아파트 살 때는 이렇게 이 층에서 그 바베큐를 여기서는 이제 못 해 먹었었는데요. 근데 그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그릴이 그 석탄을 떼는 것도 있고 또는 가스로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은 가스로 하게, 가스로 할 수 있는 그런 그릴이면은 여기서는 바베큐가 가능하고, 아니면은 뭐 석탄 왜 그런 걸로 하게 되면은 어 불가능할 수도 있어요. 여기는 제가 왜냐면 제가 여기서 살아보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집을 사, 사가지고 바로 그 다음 달에 렌트를 줬기 때문에 그 정확한 규칙이 어떻게 됐는지 어, <laughs> 사실은 제가 잘 몰라요. 저희 제 집인데 제가 잘 몰라요. 제가 안 살아봐서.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골프 커뮤니티래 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걸어, 이제 걸어가도 되는데 하여튼 좀 가면은 이제 그 골프장이 있어요. 십팔 홀 잭 니콜라스가 디자인한 건데, 거기서 이제 여기 사는 사람들은 어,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디스카운트 한, 해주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수영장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짐도 있고, 그래서 여기, 여기서 거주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저희 집 콘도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어떻게 재밌게 좀 보셨어요? 어, 뭐 다른 스타일의 콘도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다른 지역의 콘도는 또 다르 틀리고, 이제, 이제 그 스타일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은, 어, 그런 것들을 또 영상을 찍어 가지고 제가 그렇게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을 달아드릴게요. 네, 그러면 여기까지 음, 그 콘도를, 콘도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